김해일이 아프다는 사실을 눈치챈 박경선은 요양을 권유하지만 해일은 이를 거부합니다. 경선은 그에게 꼬메스로서 역할을 제대로 해야 한다고 다그치며 다시 일어설 것을 독려합니다. 박 대장의 휴대폰을 해킹한 김홍식은 마약 거래를 중단하고 붙잡힌 불장어를 처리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나 불장어를 찾으러 간 해일과 대영은 마약반과 구자영 형사에게 체포되며 위기를 맞습니다. 자신이 신부와 형사라고 밝혔지만 믿어주지 않아 비밀 은신처에서 취조를 받습니다. 이후 정체가 드러난 해일과 대영은 마약 조직 수사에 협력하겠다고 나섭니다. 고독성을 통해 정보를 얻은 해일과 대영은 마약반 형사들이 별다른 단서를 찾지 못했음을 알게 됩니다. 대영은 이들이 독립적으로 활동하는 비공식 마약 수사팀이라고 의심하며 검찰의 개입 없이 단독으로 움직이는 조직이라고 분석합니다. 성규 신부와 인경수녀는 부산으로 갈 명분을 마련해 출발합니다. 한편 구자영 형사는 붕장어를 신문하며 마약 조직의 윗선을 밝히면 형량을 줄이고 목숨을 보장하겠다고 설득하지만 불장어는 입을 열지 않습니다. 한편 김홍식은 마약 사업을 위해 우마양로원을 후원하며 어르신들을 유인합니다. 그들을 취직시켜주는 척하며 마약 제조에 동원하려는 음모를 꾸밉니다. 김해일은 채도우와 함께 봉사활동에 나서며 마약 중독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의 요청으로 부산에 온 박경선은 그동안의 상황을 전해 듣고 해일을 돕기로 결심합니다. 김홍식과 남두원은 서로 손을 잡으며 나는 왕이 되고 부장님은 황제가 된다며 야망을 드러냅니다. 부산에 도착한 성규 신부와 인경수녀는 우마성당을 방문해 김해일과 재회하고 두 사람은 해일에게 왜 혼자 행동하느냐고 질책하고 대영과 함께 꼬메스의 본분을 다하겠다고 약속하며 협력합니다. 불장어를 이동시키던 조직을 쫓던 해일과 대영은 불시에 발생한 교통사고로 위기에 처한 구자영을 구출하며 팀워크를 발휘하게 되고, 우미경찰서 강력팀은 부산경찰청의 마약수사팀에 체포영장을 들이대지만 마약수사팀은 이를 무시하며 갈등이 고조됩니다. 남두원은 저항할 경우 실탄을 사용하라고 명령하며 긴장을 극대화합니다. 과연 김해일, 구대영, 박경선, 성규, 인경은 김홍식과 남두원의 악행을 저지하고 정의를 실현할 수 있을까요?